네, 안녕하세요, 복피디입니다. 오늘은 저희 어머니 백신을 오늘 접종하셔가지고 그거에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때요, 맞으니까?
아무렇지도 않죠.
안 아파?
아니, 주사 바늘 들어갈 때 아프다.
아, 아프긴 아파? 아무렇지도 않죠?
아무렇지도 않아. 이렇게 바로 빨리 반응이 없냐?
<laughs>
아직 여기 퍼지지도 않았을 텐데.
근데 뭐지? 얼마나 기다리래, 여기서?
아까 한 15분, 20분 그렇잖아. 아, 아침에 먹기 싫은 밥을 많이 먹자 배불러 죽겠.
잘하셨어. 든든히 먹고 있어야지.
배불러.
쉬셔.
그것도 일찍 8시, 9시는 돼야 먹는 밥. 아, 선생님도 밥 잘 먹고 잠 잘 자니까 아무 이상 없어. 아, 겨울엔 잠 못 자고 그래가지고 봄에 <clears throat> 저 산에 관악산 올라가면 있지? 햇빛이 막 이렇게 있잖아. 그럼 멀리를 이렇게 못 봤어. 막 왜 TV 씩 하면 딱 그렇게 되는 거야.
알았어. 쉬어, 쉬어.
아, 진짜 올겨울엔 아주 진짜.
보셨다시피 되게 금방 맞으세요. 그러니까 좀 일정을 말씀드리면 어머니 동네 같은 경우에는 시간대별로 예약을 받아가지고 그 시간대에 오신 분들 인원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무슨 종이 같은 거에 사전에 체크할 수 있는 종이에다가 번호표를 매겨서 그 번호대로 접종을 하였습니다. 접종하시고 나서 저기 대기실에서 한 20분 정도, 20, 30분 정도 좀 앉아있다가 왔고요. 그러니까 제가 간 시간대가 9시 첫 시간대였는데 그때 가족분들하고 같이 오신 어르신들이 한 두 팀, 그러니까 저희 집하고 다른 집, 예, 한 두 분만 이제 자제분들하고 오시고 나머지는 다 혼자 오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<clears throat> 그냥 아무렇지도 않다, 백신 맞으면 된다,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부작용에 대해서 하도 많이 기사가 나가지고 약간 어르신들이 많이 좀 불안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느낀 점은 같이 가길 잘했다라는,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가서 딱히 한 건 없어요. 그냥 같이 앉아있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만 하고 그냥 주사 맞은 다음에 그냥 별 얘기, 그냥 별 쓸데없는 얘기, 그런 것들이 좀 긴장을 좀 더, 낮추는. 맞으시고 나서 어르신들이 되게 표정이 안 좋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불안한 거지. 혹시, 예? 대기실은 되게 조용하거든요. 되게 묘해요. 그 대기실에 가면 다 어르신들이 이러고 계세요. <laughs> 다 이러고 계시기 때문에 혼자 있으면 되게 좀 외롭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어르신들 백신 맞을 때 웬만하면 꼭 같이 가 드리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. 그래서 한 2주 뒤면은 좀 항체가 생겨서 어머니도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돌아다니시고, 정말 이번 추석은 좀 가족이 모여서, 진짜 저녁이나, 오늘은 저희 어머니 백신 접종 간단한 후기였고요. 저도 백신을 맞으면 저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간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이거는 빨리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복피디였습니다.